발자취라고 들어봤어?
너무 저러다가 넘어졌어.
발자취. 내가 걸은 눈, 눈길, 눈길 내가 발로 걸어가면 뒤에서 다 계속 나오는 거지.
아, 뭐야? 트레일. 아, 트레일.
그치, 맞아.
어,
맞아, 맞아. 그래갖고 그렇게 하고 이게 발자취가 되는 거야. 그런 발자취처럼 점의 자취를 얘기하는 건 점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야.
트레일.
지금 때려.
자, 임의 실수 A, B.
뭔데?
현금이 약간 미쳐가는
보세요.
몇 번이에요?
몇 번 없습니다.
몇 번이 없는 게 뭔 소리예요?
그냥 써, 공책에. 나 오늘 공책이랑 살.
에... 몇 번이에요?
없다고.
아,
내가 결승점이었어. 어? 내가 결승점이었어.
이거 구하세요.
일어나.
임의 실수 에이비지. 맞니?
네.
자, 임의 실수 에이비인데 이놈의 에이비가, 에이비가 막 움직이는 동점인 거 아니면 정점인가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등등등 있는데 얘 일단은 움직이겠지.
동점이요. 네.
아까 방금 전에 얘기했는데 이 느낌이 없으면 이 문제는 손도 못 댈 거야. 아, 아까는 아까는 어떤 어떤 게 어떤 게 여기 위에 있대.
아,
이 점을 A, B로 잡았어. 근데 이 식이 y는 x제곱이란 식이야. 그럼 A, B가 좋을까? A의 a제곱이 좋을까?
A, B.
A의 a제곱이 미지수가 많으면 안 좋지.
아,
자, 그런데 봐, 봐. 그런데 어떤 거는 어느 하나는 어떤 직선이 있어. 이 직선이 y는 이엑스라는 y는 어, y는 이엑스의 마이너스 어, 일이라는 직선이 있었어. 근데 이 직선 위에 얘도 움직인대. 어떻게 움직이냐면 b, 이비 마이너스 일로 표현한대. 됐어? 맞니? 그럼 얘도 동점이야? 얘도 동점이야? 그러면 이 동점과 이 동점 사이에 거리가 최소가 되는 거는 어떻게 될까?
접했을 때.
어떻게 될까? 어느 때가 가장 최소가 될까?
만난 위에 있을 때.
어느 때가 최소가 될까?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뭐야? 봐.
수선.
얘 지금 직, 어 뭐야? 수선 맞아. 자, 이렇게 됐지? 이 직선이 있는데 얘 점들이 막 움직여 안 움직여?
움직여요.
움직이는데 봐봐. 너희가 최소값과 최대값을 구하는 건 이 직선 있지? 이 직선을 평행이동시켜.
네.
음,
아, 평행, 평행이동시키다가 만날 때 어디 있어? 이렇게 만날 때가 있어 없어?
있어요.
분명 있겠지? 그때 만나는 점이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지. 막 움직이다 이때 이 점이 여기에서부터 어디야? 최소값이 되는 거 맞니?
네.
맞아? 이 개념을 너희 학교에서는 안 가르쳐 줄 거야. 봐, 최소값을 구하는데 이거 봐봐. 원도 그렇고 그냥 땡하고 원 하나 그려놓고 어떤 직선이 있는데 이거와 이거 최소값은 뭐야? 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한 다음에 반지름 뺀다라고 배울 거야. 그게 개념을 그렇게 잡아놓으면 어떤 최소값과 최대값을 개념을 잘 못한다고. 다시 최소값은 이렇게 당겨가지고 어떻게 돼? 평행이동한 후에 얘와 만나는 그 점에서의 거리가 최소값이 되는 거 맞아?
네.
편의점 가자.
맞니?
시간 삼십 분밖에
자, 그러면 봐. 너희들 이거와 거리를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? 원래는 거리 개념 하면. 거리 최소값은 뭐야? 여기서 여기 빼 안 빼?
빼요.
A에서 A 마이너스 B 빼니?
네.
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뭐야?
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.
어, A제곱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 아니다, 제곱이 아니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떻게 해? 여기 제곱이고 여기 이렇게 제곱해주는 이거? 그 다음에 여기 루트 씌워줘 안 씌워줘?
네. 씌워줘요.
씌워주는 거 맞지? 맞아?
네.
내가 왜 이걸 풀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 얘기를 할까?
똑같은 논리라서요.
되게 웃기지 않냐? 봐. 너희들이 수학을 고등학교 티가게 공부하지 않잖아. 계속 유형별로 공부하게 되면 점수는 오십 점 이상을 못 넘어. 다시 점수를 오십 점 이상 넘을 리가 없어. 이제부터는. 이전까지는 어쨌든 곱셈 공식이고 뭔가 때려 맞춰서 했지만 지금부터는 절대 오십 점을 못 넘을 거야. 왜? 문제를 이해하지 않고 답만 계속 했으니까. 생각을 하고 왜 이렇게 됐는지를 나와 같이 고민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너희들 문제풀이는 한정되어 있을 거라고. 다시 얘기할게. 자, 그러면 얘지. 내가 여기다 제곱을 씌워주면 어떻게 돼? 얘 날라가 안 날라가?
안 나와요.
연락.
아, 얘는 그러면 얘를 D로 갔을 때 제곱을 씌워주면 D의 제곱이 되는 거 맞니?
음,
그럼 거꾸로 가볼게. 그러면 봐. 얘도 동점이고 얘도 동점이었지. 동점과 동점 사이의 최소 거리는 어쨌든 가장 짧을 때의 거리가 되는 거 아니야? 맞지? 이해됐어? 그럼 봐봐. 너희들 바라보는 입장에서 이 모양은 어떤 느낌이야? 다시. 그러면 얘는 어느 위의 점을 움직이고 또 얘는 어느 점 위로 움직일까? 그것부터 판단해야 돼.
맞지?
네.
얘도 x값, 얘도 y값이라고 보이지도 않을 거야. 처음에 딱 보자마자. 그럼 막 이렇게 제곱 제곱 해주고 막 이거 막 어떻게 하지? 포기하고 넘어간단 말이야. 시간 내에 못 풀어. 딱 보자마자 제곱 제곱 모양이지. 유일하게 임의 실수 에이비의 제곱 제곱 모양은 우리가 같은 두 선의 거리에서 제곱 제곱 모양 나온 거 기억나? 초장에 배웠잖아. 한 점 한 점. 근데 내가 어떻게 얘기했냐면 얘 정점, 얘 정점이라고 얘기했어. 그래서 정점과 정점, 정점과 동점, 동점과 동점 간에 거리가 최소값, 최대값이 있다고 내가 얘기했단 말이야. 그럼 큰 테두리 안에 얘는 뭐야? 동점과 동점이겠지. 오케이? 그럼 내가 식을 한번 써볼게, 얘들아. 봐. 얘는 이렇게 쓰는 거야. A, 그 다음에 절대값 A 더하기 삼이라고 적어줄 수 있어, 이렇게. 아까 초장에 A 더하기 B는 이라는 얘기가 동점이라고 얘기했었지.
네.
그럼 너희는 딱 보자마자 직선을 딱 긋고 나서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개념이 사고가 안 되면 계속 보기만 하고 포기한단 말이야. 다시. 자, 얘는 어떻게 돼? 얘는 B, 콤마, 뭐야? B의 제곱이 되니?
네.
네.
그럼 얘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렇게 되는 거 맞아?
아, 예.
물론 루트를 씌워야 되겠지만 이해돼?
네.
됐지? 그러면 얘는 무슨 식일까? 얘를 바꾸면 y는 어떤 식이 돼? 절대값 씌워주고 x 더하기 삼이라는 절대값 이, 그 위에 a를 집어넣었을 때 a, a 더하기 삼 절대값이 나와 안 나와?
네.
이렇게까지 와야 된다고. 이게 삼십 초 안에 나와야 돼. 다시 a 더하기 b는 이였었지. 그치? 이렇게 됐는데 아까 q가 뭐였어? a, b라는 식을 주어줬지. 기억나봐? 팔 번 문제였어. 그럼 여기다 집어넣었더니 a는 b는 뭐였어? 이 마이너스 a였지.
예.
그럼 너희 보자마자 식은 어떻게 써야 돼? y는 어떻게 돼?
X.
이 마이너스 x라고 식을 쓰고 나서 움직이는 점이라고 지정해야 된다고. 됐어? 자, 그럼 얘, 얘 이거 되지? 얘는 뭐야 그러면? 얘는 뭐야?
Y는 B제곱.
y는 뭐야? b의 제곱이 아니지.
X죠.
x의 제곱이 되겠지.
와.
그래야지 b를 집어넣어야지 b, b 제곱이 되겠지. 맞아? 그러면 얘도 동점? 얘도 동점? 그냥 당황하지 말자. 얘는 이 차식, 얘는 몇 차식?
일.
일 차식.
일
그럼 문제 비슷하지? 맞아? 그럼 내가 하고 싶은 행동은 x제곱을 그림을 그릴 수 있어 없어? 이렇게? 있어 없어? 있냐?
네.
네.
얘 됐고 얘를 막 얘가 움직여 안 움직여? B는 이렇게 위에서 B를 움직인단 말이야. 이 점이 B, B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. 가능해? 이걸 모르면 애들아 진짜 만약에 너희 학교 지금 지금 너희 항남에 있는 학교에 이 문제를 내잖아? 맞힐 사람 거의 없어.
농담이 아니라 맞히다 보면 화성고도 마찬가지야. 화성고는 뭐 절반 이상, 절반 이상 맞을까? 모르겠다. 수준이 그렇다 좀 높다고 하면 그렇게 치고, 근데 나머지 기타 등등의 학교는 다시 얘기하지만 이거 문제 나오면 너희가 만지면 변별력 확 올라가는 거야. 됐어? 자, 그러면 자, b, b제곱이고 그 다음에 또 뭐 어떻게, 얘는 어떻게, 얘는 어떻게 되니? 이거 어떻게 돼? 이거 그릴 수 있어?
뭐야?
절대값.
절대값 x 더하기 삼이라는 절대값이 나오잖아.
네.
네.
자, 그러면은 봐. 내가 이걸 한번 그려볼게.
Y는
Y축 대칭이었나?
자, y축 대칭인데 그거 모르는 사람 많잖아. 우리는 어떻게 됐어? 이 영 되는 값 기준이야?
네.
영 되는 값 기준이야?
저 Y축 대칭.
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기준에 안 돼.
X축 항상
기준
네.
그러면
되니?
네.
자, 우리 배운 대로 하자고. 배운 대로. Y축 대칭 어쩌고저쩌고 응용 버전은 배운 사람들만 하는 누리는 거고, 지금 모르는 사람들은 일단 가자고요. 자, 절대값 x 더하기 삼이죠. 그럼 x가 영 되는 값 기준에 안 해?
네.
하지. 그럼 얘 영 되는 값 얼마야?
네.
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 맞아?
삼.
네.
네.
오케이. 마이너스 삼이 되고, 마이너스 삼보다 클 때는 뭐가 나오는 거야? x 더하기 삼이라는 그래프 나와 안 나와?
어,
나요.
나오지. 그럼 얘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 거지.
네.
네.
기준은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야. 그러면 x 더하기 삼이라는 그래프는 여기를 지나면서 올라가 안 올라가?
올라가.
몰라.
올라가겠지. 근데 뭐 친절하게 얘도 나왔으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하나, 둘, 셋 이렇게 그린 거 맞니? 여기가 y축 되는 거 맞지? 좀 더 디테일하게 그려봅시다 라는 얘기야. 그럼 얘가 얼마야? 하나, 둘, 셋 여기 지나면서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맞아? 맞지?
네.
자르고 양수일 때만 그리면 되는 거잖아. 밑에 건 그릴 필요 없고, 그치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뭐야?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니?
네.
네.
맞지? 그럼 그래프 이렇게 그리는데 여기만 그리면 되는 거 맞지?
네.
여기는 그릴 필요가 없겠지?
네.
맞아? 이렇게 된다고.
뭐냐? 올린다는.
됐어? 자, 그런데 x제곱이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얘들아 어떻게 되냐면 봐. 삼일 때 어디 있어? x제곱 그래프 그리면 어디니? 아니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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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했어. 삼일 때 여기 구가 되는 거지?
네.
한참 올라가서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맞니? 이런 식이 되는 거 맞아?
예.
그래. 그럼 잘 나왔네. 봐. 지금 이해하세요. 이 점 움직여 안 움직여?
움직여요.
움직이고 얘도 막 움직이겠지?
네.
맞아? 움직이는데 지금 질문이 최소값을 구하래. 최소값을 구하래. 그러면 이거 최소값 어느 때 최소값을 가져?
그, 접할 때.
교, 교점. 접할 때 교점? 이 교점일 때 최소값을 가져?
아이,
어? 아까 접할 때라고 얘기했었잖아.
네.
맞지? 접할 때야. 그럼 이거 보여?
네.
맞지? 얘가 이동이 안 해.
해요.
하면 뭔가 이렇게 접할 때가, 내 그림 이상한데 일단 접할 때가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겠지? 그럼 그거를 계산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겠지? 맞아? 그 접할 때를 너희가 어떻게 계산할 건데? 그러면?
저게 마이너스.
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
여기는 x제곱이지?
네.
네.
그리고 얘는 얘랑 접하지 않아.
그럼 마이너스 같아요.
그럼 얘네 기울기가 같아 안 같아? 기울기는 같겠지? 평행이니까.
네.
그럼 기울기를 같으니까 기울기 평행이라고 하니까 마이너스 x야?
마이너스 x. 네.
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더하기 a로 놔.
네. 그리고 삼 마이너스 삼
맞아? 그러면 얘가 는 해놓고 접하니까 d값이 뭐가 되는 거야?
영이요.
네.
영이 된다. 그럼 a값 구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다. 그럼 a값 구하니까 그 a값은 뭐였어? 뭐였어? 얘, 얘가 이렇게 걷지?
네.
근데 얘도 이렇게 걷어. 그럼 결국에는 이 a값은 y절편이야?
네.
맞지?
네.
네.
어떤 y절편 있을 거 아니야? 그럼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빵.
네.
맞아요.
그럼 결국에는 뭐냐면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지.
네.
여기까지 거리 구하면 되는 거잖아.
네.
근데 이 직선의 어느 한 점을 선택해도 길이는 똑같아 안 똑같아?
같아요.
어, 똑같다. 결국에는 이 얘기하는 거야. 됐어?
네.
문제를 이해하세요.
네.
알겠니?
네.
야, 힘내!
네.
지금 여기까지 너한테 어렵게 나오진 않아. 근데 중요한 건 얘가 동점이냐 위에 있느냐를 질문은 할 거라고. 됐어?
아,
내 수업이 너희도 오십 점을, 뭐 오십 점을 향한 수업은 아니잖아.
지우시면 안 돼요.
자, 적을 시간 줄 테니까 이제. 되고. 자, 이제 드디어 문제 푸는 시간이 됐습니다. 자, 우리 직선이 있으니까 나머지는 됐고, 오늘 나눠준 거 있지?
네.
보이냐?
네.
자, 직선의 방정식 푸시고, 자, 직선의 방정식 오늘 네 개 나눠준 이 네 개를 다 진행을 하고, 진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월요일부터, 월요일부터 이 진행하는 거 좀 약간 멈추고, 모르는 것들 계속 질문 받을 거야. 알았지? 이것까지 하고 오늘 질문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내가 너무 했잖아. 그리고 이거 끝나고 다음 주 토요일 날에는 뭐 할 거냐면 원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. 오케이? 원의 방정식까지 얘기 끝나면 개념은 정리 끝. 그리고 모르는 건 계속 질문 받고 드디어 우리의 시작은 기출. 그 다음에 우리가 준비하는 거지. 이제 기말고사 준비가 진짜 제대로 들어가는 거야. 오케이, 바리?
네.
어. 자, 문제 풀어보세요. 어떤 거 푸냐면 직선의 방정식부터 풀어보세요. 너무 쉬운 건데 풀어보세요. 기초입니다. 직선의 방정식, 숫자도 없는 직선의 방정식을 풀어보세요. 자, 시간은 이십오 번 문제까지니까 시간을 이거 풀고 밥을 먹읍시다.
이십.
자, 이걸 다 푼 사람은 아니요.
네, 일이에요, 이예요?
직선의 방정식 일, 일, 이 없는 것도 있어.
삼.
자,
못
이.
멈춰줘.
받았는데요? 못 받았는데 어떡해요?